어, 오늘 아무래도 저희가 강팀인 걸 어느 정도 알고 경기를 준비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밴 픽보다는 조금의 변수를 만들어야 그래도 좀 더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서 그냥 좀 그런 쪽으로 좀 준비를 했었고, 뭔가 어, 상대가 워낙 단단하게 플레이해서 뭔가 저희가 보여주고자 했던 걸 어, 못 보여준 것 같습니다.
네, 첫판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더 저희가 좀 잘 굴렸어야 됐을 것 같은데 잘 못 굴려서 저 잘 못 굴렸다 생각해서 그 순간 좀 상대가 운영하기 좀 쉬웠던 것 같고, 두 번째 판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좀 사고가 좀 많이 터져서 너무 허무하게 좀 터- 터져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사실 뭐 지금 현 시점에서 뭔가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만 어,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다라고도 생각하고, 뭐 인게임적으로든 아, 밴 픽 부분에서든 그냥 모든 부분에서 좀 더 발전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. 그래도 뭔가 저희가 뭐 경기 안에서만큼은 지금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어, 많이 아쉬움은 하- 항상 남는 것 같아요. 뭔가 이길 수 있었던 경기들이 있었는데 돌이켜보면 그 경기들을 좀 이기지 못했던 것도 좀 크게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길 수 있었던 경기 좀 진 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고 음, 허무하게 좀 진 판도 좀 많았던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음, 연습하는 뭐 과정 자체가 그래도 어, 내부적으로는 되게 긍정적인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뭐 오늘 또 젠지라는 팀이 워낙 단단한 팀이라 많이 허무하게 패배한 것도 맞지만 그래도 저희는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, 일단 저희한테는 좀 당장에는 어 뭔가 연패를 좀 벗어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번 주에 바로 디플러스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서 저희가 좀 수정해야 될 부분들과 뭔가 저희들이 좀 더 잘 할 수 있는 그런 밴 픽을 준비하고 이전 디플러스전 경기보다는 확실히 좀 더 어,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려고 일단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디플러스 기아전을 시작으로 이제 이 라운드를 시작하는데 이 라운드 때만큼은 음, 일 라운드 때 좀 아쉬웠던 부분들을 최대한 보완해서 그래도 저희가 좀 할 수 있는 최선의 좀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라운드에서는 꼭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
음, 네, 좀 네, 이 라운드 때부터 또 다시 준비 잘해서 음, 서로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네, 딱히 뭔가 길게 얘기할 게 없- 없는 것 같아요. 네.